당하시고 창업을 이제 그래서 하시게 된 거군요.
네. 아, 제가 창업주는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길어지기 시작하면서 저 선배가 7월, 그러니까 작년 7월 정도부터 약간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해서 와서 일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이제 연구소 랩실에도 있었으니까 비행하기 전에 그리고 항공교통 분야에 연구를 했었으니까 거기서 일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이제 10년여간 쌓았던 그 실무가 이 연구에 되게 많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일을 하지 않겠느냐. 네. 네.
어.
연구 일을 시작해 보니까 이게 또 나름의 굉장히 매력이 있고 제가 많이 쓰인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스타트업에서 혹시 대표직을 수락할 마음이 있냐 이렇게 제안이 들어와서
좀 이런 질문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파일럿 때 수입과 지금의 수입을 좀 비교를 한다면 지금 그래도 대표님이신데 예.
아, 네. 대표이긴 한데 이제 아주 영세한 이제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 연구원들 또 월급도 줘야 되고 제가 제 월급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스타트업이니까. 아, 그래서.
그리고 예전에 비행할 때 월급은 워낙 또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아, 그럼 파일럿 때가 훨씬 수입이 좋으시군요.
그쵸. 예. 지금 10분의 1 정도.
어, 진짜.
어우, 그러면 차이가 너무 많네.
어우. 저는 왜냐면
이 정도로 날줄 몰랐는데. 그래도 대표님인데.
사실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는 또 보다 보니까 시계가 파일럿 전문
10분의 1이면.
맞아요.
시계이거든요.
아,
이 시계가.
예.
그래서 지금도 좀 수입이 괜찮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 그구나.
그때 샀던 겁니다.
아, 그때 아, 예.
<laughs> 아, 옷도 그렇고 다 그때 사셨. 아.
아.